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한절묵상 사무엘상 19장 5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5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읽었던 사무엘상 19장 5절 말씀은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아버지 사울에게 했던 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승승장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자 이에 분노했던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 합니다. 아버지 사울이 범죄하려 할 때에 아들 요나단이 그 길을 가로막으면서 했던 말이 오늘 5절의 말씀입니다. 요나단이 어떻게 자기 아버지 사울에게 이야기하는지 또 어떤 자세로 이야기하는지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에게 무턱대고 다윗을 용서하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했던 일들을 상기시킵니다. 다윗이 생명을 아끼지 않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던 일, 골리앗과 싸웠던 일, 과거에 다윗이 했던 위대한 일들을 떠올리는 겁니다. 순간에 분노에 가득 차서 앞뒤 보지 않고 감정대로 행하려 했던 아버지에게 이성을 찾고 다윗이 얼마나 귀한 일을 했는지를 떠올리게 하면서 그 마음을 누그러뜨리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봅니다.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이제는 시선을 돌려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하셨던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는 어떤 뜻입니까? 다윗이라는 사람을 도구 삼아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시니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나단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리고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아버지, 그 마음을 푸시고 다윗이 했던 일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는 일들을 생각하시며 죄를 짓지 마십시오. 이것이 아들의 간청인 것이죠. 요나단은 다윗이 존재하는 한 왕위 계승자가 될 수 없습니다. 또 요나단은 다윗보다 나이가 많았던 연장자이기도 합니다. 요나단은 왜 이토록 다윗을 보호하고 사랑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따랐던 다윗의 순전한 믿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 안위와 관계없이, 자기 미래와 관계없이, 아버지의 뜻을 거스르는 것과 관계없이 끝까지 다윗을 지켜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며 여러 일들을 만날 때 감정과 또 내 생각대로 모든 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전 인생을 회고하고 또 하나님께서 하고 계신 일들을 기대하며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하고 기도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쪽으로 선택하는 그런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자기 자신의 유익과 이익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큰 그림을 바랐던 요나단의 믿음이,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을 지키고자 했던 요나단의 용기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